아, 아, 애들은 가라, 애들은 가. 동화가 왔어요. 신선하고 맛있는 어른 동화가 왔어요.
헐, 헐, 헐. 어른 동화 제삼 화 며느리 방귀 복방귀. 옛날 어느 마을에 방귀를 잘 뀌는 뽕순이라는 처녀가 시집을 갔어요. 그런데 뽕순이의 얼굴은 날이 갈수록 누렇게 변해가는 것이었어요. 왜냐하면 시집와서 한 번도 마음 편히 방귀를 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.
아, 미치고 환장하겠네. 대체 언제까지 방귀를 참아야 하는 거야? 그냥 방귀를 틀까? 이러다 진짜 누렇게 떠서 죽겠다. 저 별은 노란 별, 이 별도 노.
색시, 뭐라고 궁시렁궁시렁 대는 거요? 뭐 나한테 기분 나쁜 일이라도 있는 거요?
아, 아, 아니에요, 서방님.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그냥 한동안 서방님을 못 본다 생각하니 <laughs> 서운해서 그런 거예요.
아, 그래. 난 과거 잘 보고 올 테니 그동안 어머니 아버지 잘 부탁해.
네, 서방님, 걱정 마세요. 그리고 꼭 합격하여 돌아오세요.
서방님은 과거를 보러 떠났고 혼자 남은 뽕순이는 날이 갈수록 얼굴이 누렇게 떴어요.
야, 아가, 어디 아프기라도 한겨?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, 어머니.
어. 어휴, 아무것도 아니긴. 어메, 네 얼굴을 보니까 누렇게 뜬 것이 안색이 좋지 않은디 어디가 불편한기여?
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. 걱정 마세요.
아이고, 한숨 소리로 땅굴도 파겠다 아가. 그러지 말고 어디 한번 말해봐. 괜찮다잖니. 네 시어머니가 괜찮다고 하면 다 괜찮은겨. 이 사람은 괜찮은 거 빼고 다 안 괜찮은 사람인게. 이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네, 아버님. 알죠. 두 분 충분히 이해해 주실 분이라는 거. 알죠. 아는데 그게 좀...
왜, 왜 그래요? 친정에 한번 다녀오고 싶어 그러는 게야?
어, 어메, 혹시 친정에 무슨 일 생긴 거요?
아, 그, 그게 아니라 저 사실은 어머니, 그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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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응.
그러니까 방귀를 뀌지 못해서 그런 것이옵니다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세상에, 아이고야. 아이고 설마 며느리가 방귀를 낀다고 내가 널 쫓아내기라도 하겠어. 아이고 야는 야는 야가 별 걱정을 다 하고 난리여. 아이고 야 방귀, 아이고 걱정 말고 막 똥구멍이 찢어지게 시원하게 싸야. 아이고 괜찮아 야. 아 똥 싸도 돼 야야. 싸 싸 싸 괜찮아.
그런데 어머니, 그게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.
히히히. 어, 응.
아이고, 당신이 세기한테 얼마나 눈치를 줬으면 애가 방귀 한번 제대로 못 껴서 저렇게 누렇게 뜬 거요.
아이, 엄마.
이거 누가 보면 호박전이라도 붙여놓은 줄 알겠네.
엄마 이 양반 말하는 거 보래. 아이고 내가 언제 세계한테 눈치를 줬다고 그래요. 야, 이 정말.
아, 눈치는요. 그게 아니라
응. 왜?
제 방귀가 워낙 세서 걱정이옵니다.
아이고야. 아이고 야야 야는 방귀가 세면 얼마나 세다고 그러냐. 아이고 야, 야 그럼 뭐 설마 우리 집 뭐 뭐 뭐요 저거 저 지붕이라도 뭐 날아간다 뭐 그, 그런 거요? 아 따라 껴라 껴라. 뭐 뭐 똥을 싸 퍼지게 싸도 되니까네 맘 편하게 껴 껴. 아이고 참말로. 아이고.
시어머니는 걱정하는 뿡순이를 달래주며 생색을 내었지요.
아, 혹시 나 때문에 그러는겨? 에, 시애비라고 부끄러워서. 아이고, <laughs> 진작 말해야지. 예, 여보, 나 나가 있을게.
예, 예, 예.
어, 아니에요, 아버님. 움직이지 마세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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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러다가 큰일 나요. 그냥 차라리 여기 계세요.
뿡순이는 근심 가득한 얼굴로 조심스레 말했어요.
아, 죄송하지만 그러면요. 아버님,
어, 어, 말이요, 말이요.
아버님은 기둥을 잡으시고 어머님, 어머님은 솥뚜껑을 잡고 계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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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소뚜껑 소뚜껑. 예.
꼭 붙들고 계세요.
에이.
예.
그럼 저 낄게요. 하나, 둘, 셋!
둘, 응, 응.
세상에 며느리 방귀가 얼마나 센지 아버님은 마당으로 벌렁 떨어지셨고 어머님은 솥뚜껑을 타고 천정을 뚫고 올라갔지요.
아이고, 아이고, 여기가 어디래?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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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언제 마당으로 떨어졌대? 아이고야, 이게 무슨 일이야?
여보! 여보 영감! 어메! 어메! 어메!
어머, 이건 또 어디서 나는 소리야?
어, 어, 여기 여기 여기!
할망! 어딨어? 어디 있는 게야?
아이고 여기 지붕이 오지 엄마 이게 뭔 일이야! 어머 세상에!
아, 아이고, 황천길 가는 줄 알았네.
어메!
황천길 가는 줄 알았어.
어메! 아, 아버님!
아.
어머님! 괜찮으세요? 아이고 이 또라이야, 너 이게 괜찮은 걸로 보이냐? 이 고약한 걸 싹 물러가라. 어이구야, 어메 한 번만 더 방귀를 꼈다간 집, 아이고야 이 잡기야 물러가라. 이 집구석 무너지겠다. 이거 집안을 말아먹으려. 아이고.
이렇게 해서 뽕순이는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. 한참을 걸어가다 언덕을 지날 때 이웃에 사는 김대감댁 사람들이 나무 끝에 매달린 감을 따려고 애쓰고 있었어요.
어여, 어여, 아, 서둘렀다.
아버지, 저 혼자서는 무리구만요. 아, 사람을 더 불러주시든가 해야지요.
사람 불러봤자 돈은 돈대로 들고 감은 감대로 주고 속 끄러. 그나저나 이 많은 감들을 언제 다 딸까 모르겠네.
어휴, 강풍이나 불어 그냥 우두두두 떨어지면 좋겠네.
그때 뽕순이가 다가왔어요.
김대감님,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
아니, 이 고운 색시가 무슨 이런 허드렛 일을 한다고 그래요. 일 없으니까 어여 가보세요.
아, 제가 힘 살짝 한번 주면 여기 있는 감 한 방에 다 딸 수 있는데.
참말이에요? 아, 그 말이 사실이라면 얼른 보여주시든가요.
<laughs> 어, 그럼 두 분 저기 뒤쪽 우물가로 가서 큰 나무 기둥 꼭꼭 붙들고 있어요. 알았죠? <clears throat> 딱 삼 초면 돼요.
뽕순이가 방귀를 뀌자 감이 우두두둑 떨어졌어요.
어휴, 아버지 어디 계세요? 아, 세상에 여기 이 처자가 그냥 한 방에 감 다 따버렸어요. 아유, 저 이제 휴가 가도 되겠는데요? 워메, 이 처자 완전 내 살이요.
저 도련님, 죄송하지만 저 유부녀예요. 괜찮으시겠어요?
어, 그럼요, 괜찮다 마다요. 어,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요?
아, 요즘 젊은 총각들 무섭다. 근데 요즘 대세가 연하남인데 나 밥 완전 잘 사줄 수 있는데. <laughs> 미쳤다 치고 한 번만 만나봐.
뽕순이가 살짝 고민을 때리고 있었어요.
아이쿠 맞아. 아, 이 처자 우리 집 알바 스타일이요. 아가씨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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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. 내가 아줌마 찜했어. 우리 집 알바로 캐스팅할 테요. 콜?
김대감님은 보너스로 감을 박스떼기로 주었어요. 게다가 그 후 뽕순이는 감따기 알바로 전국을 돌아다니며 엄청난 돈을 벌었지요. 이 소문을 들은 시어머님과 시아버지는 뽕순이를 다시 소환했지요.
아휴, 아가야, 우리가 그때는 좀 미안했어.
그, 그려. 우리가 좀 심했어. 아니 방귀가 나오는 걸 어째요? 틀어막을 수준도 아닌디. <laughs> 근데 아가, 그래도 집에서 끼는 것만은 좀 자제해 주도록 하고잉.
부탁해요.
네, 아버님, 어머님, 최대한 노력해 볼게요.
그때였어요.
여보, 나왔어. 어머님, 아버님, 저 왔어요. 비록 과거는 떨어졌지만.
신랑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뽕순이는 신랑을 향해 펑 하고 방귀를 꼈지요. 신랑은 대문 밖으로 한순간에 휙 날아가 버렸어요.
여보, 섹시 살려주세요.
<laughs> 과거에 합격하기 전까진 집에 들어올 생각 마세요.
헐, 헐, 헐.